평소에 별로 크게 트러블을 일으키거나 컴플레인을 하는 성격이 아니에요.
네.
왜냐면 좋은 게 좋다고 생각하는 성격이고 좀 까다롭지 않게 그냥 넘겨, 넘어가는데 요번에는 올 초에 저희 아버지가 팔순이셨어요.
음, 말씀하시는 게. 음.
네.
팔순이셔서 저희 친정 식구들 열네 명이 단체로 필리핀으로 여행을 갔어요.
음.
근데 열네 명이 가는데 이제 저희 이제 천오백만 원 정도 들여서 어, 갔는데 동남아 치고는 그렇게 저가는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렇죠. 어.
웬걸 도착하자마자 처음으로 먹었던 식사부터가 문제였던 거예요.
아, 왜요?
일단 수박을, 목이 말라서 수박을 먹으려고 수박을 딱 입에 넣는 순간 생선 비린내가 <laughs> 수박에서 나는 거니까 게가 나왔는데 게를 딱 뜨는 순간 약간 쉰내가 났고, 예, 저희가 동남아 국수 같은 건 좋아하거든요.
아, 상했구나.
예, 예.
그래서 국, 국수라도 좀 먹어야겠다 하면서 국수를 딱 뜨는 순간 기름이 너무 오래 쩔으면 나는 그 쩐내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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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름 쩐내.
막 묵은네요.
예, 문제가 됐던 건 저희 가족이 집단 식중독에 걸린 거예요. 집단 식중독에 걸린 거예요.
아.
어, 어떡해.
열네 명 중에서 저희가 장이 정말 튼튼한 집안이거든요.
예. 네.
아니, 진짜 이렇게 뵈니까 뭐 아프실
예. 예.
말, 말 안 하셔도
것 같지 않은데.
예.
음식 좋아하는 것도 느껴지고 장이
예, 예, 예.
맞아요.
어.
튼튼한 것도 느껴지는데.
맞아요. 저희 친정 식구들이 다 그래요. 근데 열네 명 중 열 명이 장염이 걸렸어요.
아이고.
야, 그건 문제네.
그리고 와서는
음식 문제네.
예, 그건 음식 문제.
저희 올케는 너무 장염이 심해서 입원까지 했어요.
맞아.
저도 일주일 앓아 누웠었고
아유.
어.
그런 장염을 처음 경험했거든요. 저는 요즘 마흔이 넘게 살면서 처음으로 이렇게 했는데
네.
여행사에 컴플레인을 하셨어요?
컴플레인을 했어요.
뭐래요, 여행사에서?
컴플레인을 해서 그러니까 무조건 죄송하다고 말은 해요.
응.
죄송하다고 말을 하고 들어간 병원비 일체는 보상해 주겠다.
응.
그렇지, 병원 자료가 다 있으니까.
그래서 병원비, 예, 그렇죠.
예.
그, 근데 뭐 병원비라고 해봐야 장염은 솔직히 진료 보고 약 먹고 이제 본인들 고생을 한 거지 병원비로는 뭐 만 원, 이만 원밖에 안 나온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병원비 일체는 보상하겠다. 근데 더 이상의 보상금을 줄 수는 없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그러면 우리가 먹었던 현지식 그 두 번 그 식단에 관련된 그 금액이라도 빼달라
음.
어, 어,
어, 그렇지.
이렇게 얘기를 하고 했어요.
응.
어, 어, 어.
근데 계속 시일을 미루면서 연락을 한참 늦게 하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가면 저희도 생활하다 바, 생활하느라 바쁘고 이러다 보니까 귀찮아져요.
네. 맞아요.
지치게 만드는 거야.
지치게 만들고 그냥 대충 처리해 넘기자 이런, 이런 심리가 일어나게 만들어요.
맞아요.
그래서 나중에 전화 와서 한 집당 오만 원을 보상해 주겠대요.
음.
예, 한 집당 오만 원. 그래서 예, 저희 이제 그래서 총 그러니까 네 집이었으니까 이십만 원 보상을 받은 거예요.
오만 원은 뭘까요? 네.
그걸로 이걸로 그냥 동의를 해달라. 그래서 저희도 귀찮아서 알겠다 동의하겠다 동의서
네.
아.
썼거든요.
예, 예.
제가 이제 여기 이런 프로가 있다길래 나와서 여쭤보고 싶은 건 저희가 더 이상의 어떤 보상을 받을 수 없었을런지,
음.
네.
그리고 한 가지는 동의를 받은, 받은 이후에 또 다른 처리를 하는 것이
음.
음.
가능한지, 음, 그리고 이때 어떤 처리를 원래 좀 했을 수 있었는지, 어떻게 조치를 취했었으면 더 좋았을지 좀 여쭤보고 싶더라고요.
음.
아.
예.
정말 이건 유익한 정보가 될 수 있을
너무 억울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것 같아요.
어, 그래, 그래.
누구나
네.
이거 알아야 돼.
발생할 수 있는
알아야 돼. 알아야
네.
문제잖아요.
돼. 응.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여행사가 잘못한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여행사 잘못한 거 맞는데 다만 그 피해 배상을 어떻게 받을 것이냐. 뭐 제 생각에는 여행이 완전히 그냥 이걸 망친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행비 전액을 환불해달라고도 요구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음.
이 정도면은.
그러니까. 저도 그 생각이 들었어요.
어.
음.
이거는 여행을 한 게 아니라
여행이 아니라 완전 악몽이잖아, 악몽.
네, 네.
악몽이잖아요.
어.
예.
근데 하나 우리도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그러니까
음. 근데 이 동의한 게 조금.
네.
악착같이 받아야 되는데 동의를 했으면 그걸 번복을 한 건 어려워요.
아.
음.
다만 동의한 이후에도 발생을 한 어떤 후유증이 발생을 했다.
음.
예를 들어서 어떤 뭐 그걸로 인한 부작용이 발생을 해가지고 내가 추가적인 손해를 봤다. 그럴 경우에는 추가적인 손해에 대해서는 비용을 청구할 수 있지만 그 전에 발생한 거는 내가 이미 다 알고서 합의해 준 거기 때문에 그 합의를 번복하기는 사실 쉽지 않죠.
아니, 그러면은 지난번에 그 첫 번째하고 마지막에 그 드셨던 거 있잖아요.
네네.
그거를 이십만 원 받은 거 가지고 사다 그쪽 여행사에다가 갖다 드리세요. <laughs> 예, 좀 드시라고.
뭐
예, 예. 그러면은 어찌 됐든 뭐 이번 문제도 그러지 다른 문제도 여행 말고도 다른 문제도 일단 동의를 하면은 일단 불리한 거네.
그렇죠. 어렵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합의는 좀 신중하게 해주세요.
아, 예, 예, 예.
신중하게.